이러닝은 땡땡땡땡이다 라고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러닝은 먼저 이천사 년 일월에 제정된 이러닝 산업발전법 정의에 따르면 전자적 수단, 정보통신, 방송기술을 활용한 학습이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인터넷 붐과 함께 시작된 이러닝은 사이버 학습, 온라인 학습, 가상학습 이런 식으로도 불리기 시작했는데, 이러닝 법 제정 당시에 온라인 학습 또 사이버 학습 이런 표현보다 좀 더 명확하게 그 전달하기 위한 개념이 뭘까 이러다가 그 외래어를 그대로 쓰자 이래가지고 이러닝이란 말을 법에 이래 담게 됐는데, 그 안에 정의를 또 넣어야 할 때 전자적 수단, 정보통신, 방송기술을 활용한 학습이라고 정의를 하게 됐습니다. 이렇듯이 법적으로 이런 개념을 정의함에 따라 그동안의 온라인 학습, 사이버 학습 이런 게, 것들이 좀 뭉뚱그려 가지고 법 안에 이러닝으로 담아내게 돼가 의미가 좀 컸던 것 같습니다. 대신 그 개념은 따로따로 좀 해석을 할 필요가 있겠죠. 온라인 학습이라 하면 그 인터넷으로 활용한 뭐 교육, 훈련 이런 개념으로 그 오프라인과 대비해서 온라인 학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고, 또 사이버 학습이라는 개념은 실물 공간보다 사이버 공간에서 이루어진 학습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이런 그 사이버 학습, 온라인 학습, 이러닝이 제 법 제정 당시에 이러닝으로 통합이 돼가 그 좀 대중적인 용어로 쓰기 시작했지만, 사실은 또 디지털 미디어, 아이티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또 진화를 하게 됩니다. 뭐냐면 모바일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학습이래 가지고 모바일 러닝, 또 언제 어디서나 ubiquitous computing 환경에 의해서 이루어진 학습 이래가지고 ubiquitous learning, U-learning 이렇게까지 이제 정의가 되곤 하는데, 이건 좀 트렌드에 맞춘 용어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런 이러닝 또 그 유러닝 이런 것들이 학술적으로는 처음에 그 교육공학, 그 이전에는 또 시청각 교육이라고 이제 이야기가 되는데요. 먼저 그 이화여대 교육공학과의 그 변천 과정을 보면 처음에는 시청각 교육이라고 그 이러닝을 접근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화여대 교육공학과의 시초는 시청각 교육학과, 이게 또 의미가 좀 컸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교육공학과 중에 이화여대 또 한양대학교 교육공학과가 좀 양대 산맥으로 오래전부터 그 크게 자리를 좀 잡기 시작했는데, 이화여대 교육공학의 경우는 미디어, 시청각 교재를 활용한 학습이다, 이런 쪽에 좀 그 방점을 뒀다면, 한양대학교 교육공학과는 좀 에이치알디 쪽에 그 무게중심을 둔 그런 어떤 학풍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러닝의 변천 과정, 진화 단계별로 이래 보면 이화여대 교육공학과가 시청각 그 교재를 활용했다라는 의미가 좀 더 현실적으로 맥락이 이러닝과 좀 많이 맞아떨어지는 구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컴퓨터 기반 학습, 그 씨에이아이라 이래 이야기하는데 Computer Assisted 그 인스트럭터 이래가지고 씨에이아이 이렇게 이제 좀 이야기가 되곤 하는데, 컴퓨터, 인터넷, 또 모바일 환경 이런 식으로 미디어의 진화에 의해서 그 이러닝이 좀 이제 개념 지어지는 게 저는 좀 더 그 현실적인 뭐 매체 기반의 학습이라는 의미에서 더욱더 그 공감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매체를 기반으로 한 그 정의가 좀 이루어졌다면, 우리나라 이러닝 도입이 제도화되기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구 년 노동부 고용보험 환급으로 그 제도권에 처음 그 활용되기 시작하는데 획기적이죠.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벤처 붐이 막 일어날 때 인터넷 창업 붐과 좀 이래 궤를 같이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재직자들 교육 훈련시킨다 이런 의미에서 그 인터넷 원격 훈련 이런 개념으로 이래 제도권에 도입된 게 아주 의미가 좀 컸습니다. 그 이후에 이천일 년 사이버 대학이 공식 오픈돼 가지고 그 학사 학위가 그 수여됨으로 인해서 교육 어떤 그 공식적인 학위 과정으로 인정을 받게 돼가 아주 의미가 크죠. 그 이후에 이제 이천사 년 이러닝 산업발전법 제정돼가 용어부터 산업적인 기반으로 틀을 만드는 그 테이프를 그때 끊기 시작했죠. 그 이후에 이제 뭐 이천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실제 처음에는 교육부 사이버대학이 평생교육법에 의해서 학위가 부여됐는데 이천십이 년에는 고등교육법에 따른 공식 학위까지 이래 인정이 돼가지고 아주 의미가 크죠. 그래서 대학원 석사 과정도 백 퍼센트 온라인 교육으로 그 학위를 받게 제도화된 게 이천십이 년이라서 그 또한 의미가 좀 아주 큽니다. 이후에 지금까지 이제 이천십구 년 그 마이크로 러닝이 대중화되는 그런 단계까지 이래 왔는데, 이런 시기별 진화 과정을 통해서 이러닝이 계속 그 새로운 트렌드에 맞춰가 또 새로운 매체 기반 학습으로 아이티 기술에 그 좀 발맞춰가 계속 그 수요자 중심으로 변화를 거치면서 그 최근에는 그 마이크로 러닝 단계까지 왔는데, 기존의 그 온라인의 어떤 정체성을 그 이러닝이 좀 맡았다면 이제는 오프라인까지 진출해 가지고 이천십사 년 그 케이비에스 거꾸로 교실의 마법 이후에 플립 러닝이 그 오프라인 학습 촉진 차원에서 많이 이래 회자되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이러닝이 접목돼 가지고 사전 온라인 과정은 짧게 마이크로 러닝 형태로 제공하고 오프라인에서는 그 워크샵 중심, 상호작용 중심으로 수업하는 플립 러닝이 좀 접목이 돼가 micro flip learning까지 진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온라인의 어떤 사전 동기부여를 짧게 하고 오프라인에서는 활발한 상호작용 중심으로 가는 모델, 그게 이제 micro flip learning으로 좀 그 온오프 융합의 개념으로 새롭게 자리매김하게 되는데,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단순히 이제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까지, 특히 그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기반으로 그 실물과 그 사물과도 소통하면서 학습을 촉진시키는 로봇 활용한 학습까지도 담아내는 거기에 이제 뭐 버추얼 리얼리티, 가상현실까지도 담아내는 이런 여러 가지 그 일련의 그 진화 단계를 이렇게 거치게 되는데, 이런 부분까지도 다 포함해가 이러닝이 새롭게 이제 좀 그 자리매김하는 것까지도 우리는 잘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러닝은 땡땡이다 이런 부분에서 저는 그 땡땡을 이러닝은 선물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싶은데, 개인적으로 이러닝이 저한테 큰 선물로 그 다가왔던 이천 년대 초반의 어떤 그 이러닝에 참여하게 된 과정, 또 이러닝 법 만들면서 좀 새로운 경험 해본 거, 이런 게 저한테는 특이하게 이러닝이 선물로 좀 다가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닝은 선물이다 라고 이래 정의를 하고 싶은데, 물론 이건 여러분들을 각자 또 빈칸을 채워주는 것은 여러분의 몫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러닝이 뭐다, 이런 부분들을 한번 되짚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 이러닝은 땡땡이다 라는 부분에서 저는 선물이라는 걸로 택했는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화이팅!